자, 문제가 7번이죠. 7번 8번 하겠습니다. 길이가 40cm인 철사를 이용하여 아래 그림과 같이 9개의 직사각형으로 이루어진 직사각형 만들고 한다. 직사각형 전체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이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넓이에 관한 얘기이기 때문에 이쪽 변의 길이를 x로 잡겠습니다. 이쪽 변의 길이를 y로 잡자. Xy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네. 맞죠? 그러면 길이가 40이랬거든. X가 몇 개 있니? 하나, 둘, 셋, 넷. 4x가 있고 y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y도 4개 있다, 그지? 4y가 되겠지. 이거의 합이 40이다. 그럼 전제 조건이 x 플러스 y가 10이다 이렇게 되죠. 이 상황에서 누구? 전체 넓이 최대값은 xy의 최대값이지. 이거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당연히 있잖아. 산술 기하 평균이란 걸 선행을 배운 사람들은 떠올릴 거야. 그거 알면 바로 한 방에 되고, 지금은 수원이고 중간고사 범위니까 얘를 이참수로 고쳐서 문제를 푸는 거죠. 맞니? 자, y를 바꿀게. 이 식에서 y는 10-x더라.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x에 10-x, 이 식이 넓이인데 넓이를 fx 잡았을 때 얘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다라고 생각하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0x고, 맞니? 꼭지점 좌표 x 빼기 쉽기 때문에 빨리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지. 됐어? x가 5일 때, xy 같을 때거든. x가 5일 때 25라는 최대값을 갖더라. 이런 문제죠. 자, 8번 하겠습니다. x 플러스 y 플러스 3z가 6이고 뭐 이렇게 다 주어졌습니다. 14일 때 해를 구해서 3개를 더하는 문제다. 맞니? 뭐 이거는 너무 쉬운데. 자, A를 A, B, C 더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얘를 더해버려. 몇 x야? 4x죠. 아, 5x죠. 얘 3개를 더하면 또 5y지. 이거 3개를 더하면 5z. 이렇게 대칭형이죠. 6과 10과 14를 더하면 14 더하기 6이 20이고 30이 된다는 거지. 그러면 5로 나눠버려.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6이다 이거죠. 그런데 여기에 근 x가 a다 말이야. 이게 b고 얘가 c거든. 답 나왔네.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6이다. A, B, c를 직접 몰라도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거다. 만약에 A, B, c를 구하고 싶다면 이제 x 플러스 y 6에 그지? 여기다가 z, 2z를 더하면 6되잖아. 이게 지금 6되니까 2z는 얼마다, z는 얼마다 이런 식으로 구해가면 돼. X 플러스 y 플러스 3z가 6이라 했기 때문에. 됐습니까? 예.